안녕하세요, 겜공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핫한 업데이트부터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에스엘씨 대회 소식, 그리고 아티팩트 관련 정보까지 준비해보았습니다. 일단 업데이트 쿠폰이 나왔으니 꼭 받아가시고 크리에이터 쿠폰도 오늘 나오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자, 일단 에스엘씨 대회 소식입니다. 사월 이십오일에 에스엘씨 잠실 스타디움에서 열릴 예정이고요. 이 주년과 결부되다 보니 정말 많은 준비를 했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주년 로드맵을 더 상세히 볼 수 있다고 하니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꼭 참여하시기 바래요. 대회 참가 자격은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십오일부터 이천이십육년 일월 이십이일 시간에 전장 시즌 십오 종료 전까지 천 시즌 포인트 이상 획득하면 참가 자격이 주어집니다. 대회 참가 신청이 이월 십이일부터 이월 십팔일까지이기 때문에 꼭 기간 내에 신청해 주시기 바래요. 다만 아시아에서 세 명 그리고 해외에서 세 명밖에 뽑지 않기 때문에 정말 치열하게 준비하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본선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월 이십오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외에 다양한 정보도 미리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볍게 업데이트 전에 큐 앤 에이를 보시면 송기훈 관련 플레이어들의 고충을 개발진들도 알고 있으며 때문에 커스텀 모집 수급처를 늘리겠다고 했습니다. 파멸권자의 보상을 사월부터 상향한다고 했으며 삼월에 대규모 아티팩트 개선을 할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 외에 이벤트 보상 중 골드를 너무 적게 주는 이벤트들이 있는데 다음 이벤트부터는 골드를 많이 주는 방향으로 개선한다고 했으니 믿고 기다려보자고요. 여러분들은 아마 이 아티팩트 개선 방향에서 이야기한 칠십오 렙제의 재련 문제 관련으로 많이 속상하실 텐데요. 개발진들도 다시 논의해본다고 했고 만약 칠십오 렙제로 만든 백 렙제가 추가로 재련이 안 되게 된다면 저도 목소리를 낼 예정이니 너무 걱정 마시고 개발진들을 믿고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내일 업데이트를 보시겠습니다. 도심탈환 스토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거대한 보스 심해일광기 크롤러라는 보스가 나오는데요. 역대급 보스 크기로 나혼렙 플레이어들에게 재미를 줄 예정이라고 하니 접지 말고 꼭 해보도록 해요. 성진우 최대 레벨이 확장됩니다. 게다가 전직도 추가되는데요. 이번 전직에는 새로운 스킬룬이 추가되는데 해당 스킬룬은 성진우가 stacker 능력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스킬이라고 합니다. 왠지 이 스킬룬이 오피 스킬룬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건 제가 가장 기대하는 부분인데 전설급 스킨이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무기 스킨 한 개를 빼고 스킨을 거의 사본 적이 없는데요. 이번 스킨은 왠지 구매할 것 같습니다. 체력 기반 수속성 stacker가 드디어 나옵니다.
이번 헌터는 정말 스킬부터 모션까지 정성스럽게 작업했다고 하니 뭔가 강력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겜공이 가장 먼저 리뷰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신규 길드 보스가 나옵니다. 저는 카미시가 나오길 바랬지만 일단 길드 보스가 나와준다는 것 자체에 감사하고 있는데요. 고인물분들도 이제 할 게 생겨서 정말 다행입니다. 만티코어 공략 기대해주세요. 그 외에는 비슷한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출석 체크로 수속성 헌터와 무기를 지급한다는 것 빼고는 업데이트 되고 나서 직접 체험해보시면 다 아는 내용일 듯 합니다. 여기까지 겜공의 사 분 정리였습니다. 쿠폰 꼭 받아가시고 댓글 확인하세요.